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당 뉴스입니다. 가정의 달 오월입니다. 하나님을 지칭하는 이름들이 참 많지만 하나님께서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이름은 아마 아버지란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의 아버지를 만나러 오는 길, 그 길을 인도하는 상당교회의 새생명축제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 쓰임 받는 나를
오 해피데이 새생명축제가 오는 오월 이십칠일 샬롬홀에서 아름답게 펼쳐집니다.
까지 해서 작정을 해놓으세요.
지난 사월 십오일 선포식을 시작으로 이십이일과 이십구일 양일에 걸쳐 초청자 명단을 작정하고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여 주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셔서 출석할 수 있게끔 이렇게 품으시고 기록하시고 작성하시고.
새생명축제의 일환으로 지난 오월 십일일엔 성악가 배재철 집사의 눈물의 간증과 찬양이, 십팔일엔 김영애 권사의 간증이 있었고 오는 이십오일엔 찬양사역자 정경주 사모의 간증이 있을 예정입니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처럼 새생명 축제를 통해 하나님이 찾으시는 귀한 영혼이 구원받는 기쁨의 축제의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지난 오월 오일부터 사박 육일 일정으로 창신교구는 베트남 아웃리치를 다녀왔습니다. 교구 처음으로 해외 아웃리치에 나선 스물한 명의 교구원들은 빌롱 지역의 빌롱교회와 신학교, 교단 총회 사무실, 유치원 등을 방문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먼저 집짓기 사역에 나선 교구원들은 빌롱성에서도 차로 사십여 분을 달린 뒤 좁은 길은 다시 오토바이로 갈아타고 이동합니다. 일 년 중 가장 덥다는 오월이지만 모두의 마음을 모아 지어진 집 위에 정성껏 페인트 칠을 시작합니다. 흘러내리는 땀으로 온몸은 젖었지만 제대로 된 집에 거주할 집주인을 생각하면 마음의 감사가 넘칩니다. 이어 마을 주민들을 위한 임용 봉사가 이어지고 한쪽에선 찬양을 부르며 흥겨운 시간도 보냅니다. 성도들이 보내준 옷가지들을 나누고 함께 어울리며 창신교구가 뿌린 사랑의 씨앗은 하나님 나라 확장에 더욱 귀하게 쓰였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팔일 사랑부 수련회 모금을 위한 사랑부 바자회가 열렸습니다.
어제 날씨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안광복 담임 목사님의 축복기도와 격려로 시작된 바자회는 정성껏 준비한 색소폰 연주와 우쿨렐레 연주 등 다채로운 공연으로 바자회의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했습니다.
너무 좋은 날씨도 하나님이.
이번 사랑의 바자회는 다양한 음식을 비롯해 생활용품과 농수산물, 의류, 직접 담근 자몽과 레몬천 등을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했으며 바자회 중앙에는 사랑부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돕고 중보할 수 있도록 사랑부 사역 안내와 활동사항 등을 전시했습니다. 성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마련된 수익금은 오는 칠월 이십삼일 사랑부 여름 수련회를 위해 사용됩니다.
지난 사월 십구일 장수대학 어르신들은 충남 태안에 위치한 천리포 수목원으로 봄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왔습니다. 화창한 봄 날씨만큼이나 여행을 떠나는 어르신들의 얼굴에는 화사한 웃음꽃이 만발했는데요. 삼삼오오 수목원을 둘러보며 예쁜 사진도 찍고 곳곳에 펼쳐진 멋진 풍경 속에서 감탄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날 체험학습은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을 만끽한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 어머니 기도회는 지난 사월 이십사일 예수전도단 홍장빈 목사를 초청해 강의를 열었습니다. 강의에서 홍장빈 목사는 자녀들을 기다려주고 결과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변화의 과정이 승리임을 깨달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지난 십오일엔 악동 뮤지션의 부모이자 몽골 선교사이신 이성근 주세희 선교사를 초청해 자녀의 행복을 위한 양육 십 계명이란 주제로 강연을 열었습니다. 강연에서 이성근 주세희 선교사는 반석 위에 가정을 세우기 위해 건강한 가치관과 정서적 안정감을 줄 때 참된 행복을 추구하는 아이로 성장하게 될 수 있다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교육의 기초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항존직 선출을 위한 투표가 지난 사월 십오일 장로 선출을 위한 투표를 시작으로 이십이일엔 안수집사 권사 인준투표, 이십구일엔 장로 공동의회 투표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장로 선출 투표에선 김창경, 강유일 후보가 삼분의 이 이상의 득표로 당선됐으며 아울러 마흔다섯 명의 안수집사와 백오십육 명의 권사도 인준됐습니다. 예수님의 향기 가득한 섬기는 항존직들을 통해 우리 상당교회가 더욱 아름다운 세상의 빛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여러분, 소낙비가 안 내려서 문제가 아니고요. 소낙비는 내리고 있는데 그릇이 엎어져서의 문제죠. 그릇이 하늘로 뒤집어지는 순간 물 한 방울 들어가지 않던 그 그릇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는 넘쳐 흘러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이 마침내 우리에게 간증거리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살아있음을 우리로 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세상의 빛 어둠을 밝히는 하나님의 편지 나타내는 주의
사랑하는 대상이 생기면 자꾸만 자랑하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그 대상이 따뜻한 말을 건네면 그 말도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어지는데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복음이 바로 그렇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전하는 오월 되시길 바랍니다. 상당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